멘토링 복음방송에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주님께 영광입니다.
아멘.
여러분들 코로나19로 인해서 얼마나 많이 아프고 얼마나 많이 힘들고 얼마나 많이 여러 생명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주님과 함께 가는 길 찬송하는 그 속에서 우리가 새로운 기적을 기도하면서 우리 다 함께 찬송가의 가사를 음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아름다운 교회 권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들려드릴 저기는 제가 연세대 대학원에서 마지막 졸업식 때 불렀던 어지신 목자. 어지신 목자 양 먹이시는 것 그네 가르쳐 쉬어갔네. 나 어디 떠나서 양떼를 버리고 위태한 곳 위태한 곳 위태한 곳을 떠나서 어지신 목자 길 잃어버린 양 찾도록 찾으며 길을 서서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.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. 내가 주를 향하여 주와 함께 간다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시리. 찬송하면서 저는 살리라.
말씀 보면서 주님 전도를 내가 저의 사랑을 세계 앞에 가지고 주님 사랑 그 기적을 전하리라. 아멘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
아멘.